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영래님. 네, 안녕하세요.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포레스텔라의 노래하는 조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이제 촬영에 쓰일 미술 소품들 찾으러 가려고 합니다.
뭐 어떤 촬영을
내일 그 콘서트 포스터 촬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콘서트를 혼자 하다 보니까 이제 조만간 이제 또 환영 벨이 울릴 것 같아요. 밖에 소음이 큰 관계로 <laughs> 지금 차 안에 들어와서 다시 찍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제가 그 콘서트를 혼자 지금 1인 기획사로 혼자 준비하고 있는데, 일단 저희가 지금 경기도 포천까지 가야 되거든요. 오프닝에 상당한 <laughs> 시간.
매번 이렇게 혼자 저 소품이랑 다 준비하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럼요. 매번이라기보다 이게 저의 숙명인 셈이죠. 지금 제가 가는 곳은요, 경기도 포천에 있는 소품 대여해주시는 그곳인데요. 제가 내일 이제 콘서트 포스터 촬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들은 이제 매니지먼트나 아니면 마케팅팀에서 하는데, 제가 <laughs> 매니지먼트에서 마케팅팀이어가지고 구입을 하거나 이렇게 빌리는 곳이 있어요. 보통 퀵으로 받기도 하는데, 또 요즘에 또 물가가 굉장히 높다 보니까 퀵이 음악도 듣고 뭐 선곡도 할 겸 겸사겸사 이렇게 제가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혹시 샌드위치 드실래요? 안녕하세요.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올해 있었던 단독 콘서트, 3월, 4월에 있었던 단독 콘서트부터 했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콘서트 초반에 기획하는 단계부터 시작을 하는데, 사실 기획이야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단계인데, 생각하고 이제 그걸 실천하는 게 <laughs> 결국 문제인 거잖아요. 섭외부터 대관, 그리고 마케팅, 저 자신을 매니지먼트 하니까 이건 매니지먼트는 포함이 안 되고요. 이런 소품 운영, 그냥 전화기가 계속 계속 전화가 와요. 뭐 할 것들을 쫙 쌓아놓고 하는데 안 없어지네요. 예. 가면서 메이크업 팀이랑도 전화 한번 해보고. 오늘 직장인분들의 출근길에 저도 동참을 해서, 예.
음.
이번 콘서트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번 콘서트가 제 생각보다, 제 기대보다도 훨씬 좋아가지고, 예, 예.
네. 오, 아 진짜요? 이건 찐인데? 반응이?
되게 많이 준비를 하셨어요, 그때.
맞아요, 맞아요. 진짜 처음 하는 거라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신장개업하면 <laughs> 가장 화려하게, 화환도 가장 화려하게 놓고 돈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가지고 돈으로 할 수 있는 거면 다 한다, 뭐 약간 이런 마인드로 했는데 다행히 아주 무사히 잘 끝나가지고 4,000분이 오셨던 것 같아요.
총 관객이 그때 이제 하고 나니까 좀 진짜 포레스텔라 활동에 집중하고 정말 다시는 혼자 하는 거 생각하지 말자 이 생각했는데, 이게 또 포레스텔라 활동을 하면서의 행복함도 있지만 내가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할 수 있다. 내가 이 무대에 뭘 이런 걸 쓰고 싶다 하면은 누군가의 허락을 받을 필요가 없고, 오, 노랑택시다. 노랑택시 하면은 이렇게 보통 이렇게 때리잖아요? 아닌가요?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다. 나쁜 점은 그만큼 책임이 따른다. 점점 하나하나의 힘듦을 다 알게 되니까 매니지먼트나 이제 많은 이제 마케팅 팀이나 이제 포레스텔라 팀에게도 항상 감사하고 있죠. 데리러 와주심에 감사. 예. 이런 기획해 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 실천해 주시는 거에 대한 감사. 아무튼 이번 콘서트는 7, 80년대로 올라왔습니다.
음,
뭔가 그 7, 80년대에 낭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뭔가 그때 당시의 공기는 따뜻할 것만 같고, 이번에 하게 된 제 콘서트는 모노드라마 시즌 2. 큰일 났습니다. 이건 진짜 그냥 저번 모노드라마 콘서트를 제가 광운대학교 동해문화예술관이라는 곳에서 진행을 했는데요.
어,
이번에는 대관하기 힘들다는, 그 굉장히 유명한 가수분들도 대관하기 힘들다는 블루스퀘어 인터파크홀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 일단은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접근성이 좋고, 제가 모노드라마를 4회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때는 완전 그냥 혼자 콘서트를 준비해본 게 처음이라서 지금보다 훨씬 힘들었거든요. 진짜 뭘 해야 될지, 내가 뭐 어디까지 준비해야 될지, 나중에는 막 몰리고 이러니까 살이 막 한 3, 4kg가 쭉쭉 빠질 정도로 힘들었는데, 다들 막 이제 콘서트 더 앵콜로 해달라고 하니까 딱 앵콜 콘서트까지 하자 이렇게 돼버린 거죠.
음, 음,
그래서 이번 모노드라마 시즌2 무려 그 구하기 힘들다는 블루스퀘어 인터파크홀에서 2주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아시잖아요. 그 공연장에 2주를 하는 게.
예. 의미가 쉽지 않죠. 그래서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앵콜 콘서트를 할 그 내 마음가짐이면은 아예 2주를 잡아서 본업도 열심히 하자의 생각이었는데, 그래서 이번에 콘서트를 2주를 하는데요. 제가 하고 싶었던 음악의 종류가 두 가지였어요. 그 7, 80년대에 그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시티팝도 있고요. 뭔가 그 레트로한 팝도 있고요. 하나는 제가 켈틱이라는 그런 사운드를 굉장히 좋아해요. 뭔가 약간 요정들이 등장할 것만 같은 그런 콘서트를 준비를 하고 싶었던 거죠.
이것도 맛있고 저것도 맛있고 한데 같이 버무리면은 맛이 없는 컨셉을 두 개로 나누어 보자. 공연도 2주니까 모노드라마 시즌2 부제 브리즈입니다. 산들바람이라는, 이번에는 관객분들이 좀 저랑 같이 일어나서 막 이렇게 막 살랑살랑 움직이면 좋겠다. 막 노래 들으면서 너무 좋다 이렇게 즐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브리즈라는 단어가 떠오르더라고요. 뭔가 이런 산들바람처럼 살랑살랑 움직일 수 있는 뭔가 7, 80년대 도시에서 있을 법한 일들을 설명하고자 해서 시티 브리즈? 아름다운 켈틱 그리고 막 정령이 나올 만한 그런 도시를 뭔가 잡았으면 좋겠다 해서 가든 브리즈를 이제 설정을 했습니다. 모노드라마 시즌2 1주차, 2주차 공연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찾으러 가는 미술 소품은요, 1주차 시티 브리즈에 쓸 붐박스라고 있어요. 붐박스라고 아세요? 그 붐박스 모르더라고요, 요즘에는. 그 붐박스랑 초록초록한 정원을 저희가 만들어 놨거든요. 그 세트장에. 이제 뭐 토끼나 뭐 약간 이런 작은 소품들이랑 집안에 본인들만의 정원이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그 정원이 뭔가 나를 투영시킨 것 같은 거죠. 그래가지고 거울이라는 소품을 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MBTI가 J, J.
저 J가 아닙니다. 놀랍게도. 하지만 1인 기획사를 하면서 J로 안 살면 죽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아, 여기다.
아, 네.
오, 여기다, 여기다. 제가 소품을 찾으러 오는 건 또 처음이라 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아, 네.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다시 서울로 가볼까요? 서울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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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는 길은 놓치지 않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여기 view 왜 이렇게 좋아요? 여기 내가 살고 싶다. 살 좀 뺐어요. 저번에 너무 급진으로 마라탕 하도 먹어가지고.
많이 빠졌는데.
커피가 이렇게 없는 거. 커피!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혼자서 많이 준비하셨네요.
여기로 했던 거 다 예뻤던 것 같아요. 오, 너무 좋다.
액션. 어? 지금 갈게요. 여기가 어디지? 천천히 돌리고 두 번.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옷 갈아입고 영상으로 넘어가면 되나요?
네.
한 번만 더 해줄게요.
네. TV? 네, 컷입니다. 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바람.
잠깐만, 한 번 다시 할게요.
네.